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등뼈, 흉추골절 부상을 입었을 때 받아야 하는 수천만 원의 숨은 보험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등뼈, 흉추의 압박골절 부상을 입은 경우에 가입하신 보험에서 수천만 원 이상 나올 수 있는 후유장해 보험금 꼭 챙겨보셔야 합니다. 이 후유장해 보험금은요, 가입금액에 따라 비례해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삼억 원이다. 그런데 흉추골절로 삼십 퍼센트 장애 지급률에 해당한다면 삼억의 삼십 퍼센트인 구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큰 금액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청구조차 안 해서 이 고액의 보험금이 잠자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보호받지 못한다고 하죠. 보험금을 받을 권리는 청구라는 행사를 해야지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이제 후유장해 보험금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으니 올바르게 준비해서 청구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약관에는 어떻게 나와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 흉추골절의 경우에는 약관에 보시면 정도에 따라 장애지급률이 여섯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고정수술을 한 경우 세 가지, 수술하지 않은 경우 세 가지입니다. 자, 먼저 흉추골절로 고정수술을 한 경우에는요, 두 개로 고정한 경우에는 십 퍼센트, 세 개로 고정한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네 개로 고정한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오억 원인데 흉추골절로 네 개를 고정했다면 오억 원의 사십 퍼센트인 이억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인데요. 고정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기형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심한 기형 오십, 뚜렷한 기형 삼십, 약간의 기형 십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후유장해 삼억 원 들어있는데 뚜렷한 기형 삼십 퍼센트에 해당한다면 삼억의 삼십 퍼센트인 구천만 원을 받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큰 금액의 보험금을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후유장해 보험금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시기 때문에 청구를 안 해서 못 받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이제 알게 되셨으니 준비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으셔야 되는데 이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이 후유장해 진단서는 전문의에게 발급받으면 되는데요. 척추골절이니 신경외과나 정형외과, 재활의학과에서 받으시면 되는데 보통 처음 생각하시는 전문의는 바로 주치의 선생님일 겁니다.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께 후유장해 진단서 써달라고 요청하시는데 대부분의 주치의들은 후유장해 진단서를 써주지 않습니다. 내가 수술도 잘하고 치료도 잘했는데 후유장해가 남는다고 써주는 것은 마치 내가 치료를 잘 못한 것 같은 느낌이죠. 저 같아도 잘 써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전문의에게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떤 전문의가 내 입장에서 후유장해 진단서를 잘 써줄지 일반인으로서는 알기가 힘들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청구까지 하셨어요. 그런데 청구하면 그 다음날 전화와서 아, 네 고객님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바로 지급을 할까요? 아닙니다. 청구하는 금액이 고액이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철저하게 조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사고 내용이 어떤지부터 해서 청구한 장애가 적정한지, 그리고 과거력은 없었는지, 어떻게든 보험금을 삭감하거나 지급하지 않아서 실적을 잡으려고 한다는 거죠. 결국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보험금을 못 준다든지 삭감해야 한다고 주장을 할 텐데 이 주장에 대해 전문적으로 반박을 해서 제대로 된 보험금을 받으셔야 될 텐데 일반 개인이 어떻게 수많은 인력과 경험을 가진 보험회사를 잘 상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전문가 도움을 받으셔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흉추골절 부상 입으신 분들 후유장해 보험금 꼭 챙겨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카카오톡, 폰메일로 문의주세요. 아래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가 나와 있으니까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네이버에서 사건사고닷컴 검색하셔도 나오니까요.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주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